안녕하세요. 아주 얼마 전까지 사랑과 전쟁을 찍다 온 삼십 대 여자입니다. 사랑과 전쟁에서나 봤을 법한 일을 제가 겪고 나니 아직 정신상태가 정상이 아님을 미리 양해 부탁드려요. 남편과는 대학 졸업하고 나서 인턴으로 잠깐 근무를 했던 직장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남편도 인턴이었고 저랑 같이 채용이 되어 일 년 일을 같이 했던 사이예요. 인턴으로 지내던 때에는 가끔 회사에서 시켜주는 회식에 따라가서 말을 나눴던 게 다였고, 일하면서는 각자 일 배우고 사수 눈치 보느라 딱히 수다를 떨 일이 없었어요. 친하게 지낼 생각도 없어서 대화도 뜸했고요. 그러다가 계약이 완료되면서 저는 저대로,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취업에 곧장 성공을 해서 또 바쁘게 한참 지내다가 우연찮게 서로 거리 한복판에서 마주쳤어요. 알고 보니 서로의 회사가 같은 강남 한복판에 딱 붙어 있었던 것입니다. 맘만 먹으면 밖에서 만나고 커피 한잔 해도 될 만큼 가까운 거리였던지라 그날 마주친 것을 계기로 한동안은 점심때마다 혹은 아주 가끔 출근하는 길에 지하철역에서부터 마주쳤었어요. 그렇게 인사를 나누다 보니 자연스레 번호 교환도 하게 되었고, 이것도 인연이라며 술 한잔하며 사는 얘기를 하자고 해서 둘이서 몇 번 술자리도 가졌다가 둘도 없는 오빠 동생 사이가 되었죠. 뭐 그 후로도 오빠 오빠 하며 부르는 게 자기 직장 동료들보다 훨 마음에 들었는지 남편은 오빠 소리가 너무 설레 하는 말로 저한테 좋아하는 감정이 생겼다며 고백을 했고, 그렇게 저희는 무려 오 년가량 결코 짧지 않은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무슨 멘트가 저렇게 느끼하고 저질스러웠나 싶기도 하네요. 당시엔 그냥 오빠가 설렌다고 얼굴을 붉혔던 것만 보여서 귀엽다며 고백을 받아줬었는데 말이죠. 연애하면서 이 사람이 여자 문제로 저를 머리 아프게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어찌나 거짓말같이 자기 관리를 똑부러지게 잘했는지 늘 물어보면 헬스장 혹은 영어 배우러 학원에 가 있다는 말을 했고요. 저희가 둘 다 서른이 넘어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가면서도 단 한 번 이 사람이 마음 느긋하게 놀려하거나 비행에 빠지는 거 본 적이 없었어요. 저랑 연애를 하면서 저희 부모님께도 너무너무 잘했고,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오히려 결혼을 언제 하냐면서 연애 이 년 차부터 늘 들들 볶곤 하셨습니다. 그마저도 제가 결혼 생각이 아직 없다면서 미루고 미루다 오 년 차에 결혼을 한 것이고요. 시부모님도 두 분이서 아주 애정이 많으셔서 저희 부모님과 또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정말 극진하게 사랑하셨어요. 뽀뽀를 하거나 허리에 손 두르고 길을 걷는 건 일상 다반사였고, 저희 부모님이 계신 자리에서도 서로의 허벅지를 주무른다거나 귀를 만지작하는 등 다소 야릇한 행동들을 많이 하셔서 저희 부모님이 오히려 당황하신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게 금실이 마냥 좋다 할 수만은 없었던 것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애정 표현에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기도 했던 터라 마냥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아무튼 남편이 그런 부모를 보고 자라서 그런지 저한테 굉장히 살뜰하고 잘해줬고 애정 표현도 많이 했습니다. 자기 부모 자식 아니랄까봐 밖에서 애정 표현을 서스럼 없이 하길래 제가 오히려 많이 거부를 하고 또 핀잔을 주는 편이었어요. 그렇게 결혼을 한 사 년이란 시간 동안 남편은 단 한 번도 제가 외도를 의심할 만한 짓거리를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세상에 우리 남편보다 가정에 착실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이라 자부를 했을 정도였어요. 그러던 남편과 하루는 차를 타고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가는데 누구한테서 막 전화가 울리는 거예요. 제가 옆에서 받아도 된다고 말을 했는데도 남편은 끝까지 그 전화를 받지 않았고 그 후로도 부재중 전화가 다섯 통은 더 왔던 것 같아요. 누군지 말 안 해주는 남편한테 약간 이상한 낌새를 느끼긴 했으나 퇴근을 하고 전화가 오는 상사로부터 피하고자 하는 것인 줄 알고 전 일부러 모른 척 해주며 넘어갔죠. 그런데 그날 밥을 먹으면서 남편은 꾸준히 화장실에 가겠다고 자리를 비웠고 그때마다 핸드폰을 들고 나갔습니다. 전 당연히 이 사람이 화장실 가는 척을 하며 전화를 받는다는 것을 눈치챘고 한동안은 모른 척하고 밥만 먹으려다가 하도 남편이 요실금 걸린 인간 마냥 화장실을 자꾸 가길래 도대체 상사한테서 무슨 말을 듣고 있길래 저 사람이 저리 안절부절 못하나 싶어서 저도 따라갔어요. 가서 들키면 그냥 여자 화장실 가던 길이었다고 하면 되었으니 딱히 찔릴 건 없었고요. 그런데 화장실로 들어가는 입구 뒤쪽에 흡연자들을 위한 흡연실이 있었는데 그 바로 앞, 그러니까 화장실과 흡연자실 사이에 있는 공간에서 남편이 통화를 하고 있더군요. 제가 화장실로 들어가는 길에 너무나도 또렷하게 통화 내용을 들을 수 있을 만큼의 거리에서 말입니다. 남편은 계속해서 몸은 괜찮아? 아프진 않아? 땡기진 않아? 하는 말을 하며 누군가의 건강을 걱정하고 있었어요. 순간 저희 시부모님인 줄 알고서 내가 모르는 병을 앓고 계신가 싶어 더 유심히 들으려 하는 그때 누군가가 또각또각 구두 소리를 내며 화장실로 오는 바람에 남편은 급하게 전화를 끊었고 저는 또 급하게 자리로 돌아가서 밥 먹고 있는 척을 하다가 남편을 맞이했어요. 끝내 남편은 저한테 아무 소리도 하지 않았고 전 내내 기분이 찜찜했죠. 시부모님이 아프신 거면 저한테 말 안 할 이유도 없는데 왜 숨기나 싶고 시부모님이 아니었다면 저 전화통화의 상대는 누구일까 싶어 기분이 이상했어요. 중간중간 혹여나 싶어 시댁에 전화를 해서 요즘 별일 없냐, 건강은 다 괜찮냐 등의 질문을 던져가면서 안부도 묻고 했지만 시댁에서는 별 반응이 없었고요. 뭔가 그날부터 남편은 집안에서도 마구잡이로 걸려오는 전화를 받으러 베란다로 나간다거나 아예 쓰레기를 비우고 오겠다며 음식물 봉투를 들고 나가서는 거의 사십 분이 되도록 집에 들어오지 않은 적도 있었습니다. 나갈 때 분명히 핸드폰을 들고 나가는 걸 전 다 봤었고요. 그런 식으로 남편의 행동에 이상함을 눈치채면서 저도 점차 늘 반듯하고 가정적일 거라 생각했던 남편에 대해 조금씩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부쩍 전화에 시달리고 그렇다고 전화를 아예 안 받으려 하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으니 이건 백 퍼센트 숨기려고 하는 짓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저도 직장인이고 남편이 저한테 대놓고 소홀하다거나 애정 표현이 없는 것도 아니었기에 아직 겉으로 표현하지 않은 채 남편을 좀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그렇게 칠 개월가량을 남편은 의미심장한 통화를 계속 해대면서 제가 눈치를 못 챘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대수롭지 않게 행동했고 그 와중에도 저와의 부부관계는 더욱 뜨겁게 맺었어요. 틈만 나면 집에 퇴근하고 들어오자마자 팬티까지 다 벗어던지고 샤워를 하고는 저를 안방으로 불러들였어요. 예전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부쩍 그 시간 동안 남편은 성욕에 미쳐버려서 환장한 인간 마냥 집에 들어오자마자 옷을 벗겨던지는 등 제정신이 아니었고 심지어 제가 입고 있는 옷을 찢어버리고 싶다면서 자기 와이셔츠를 저한테 입히더니 준비됐어? 하는 소리와 함께 두 손으로 그 단추들을 모조리 뜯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남편의 적극적인 성욕이 저도 살짝은 좋았습니다. 평소 야근이 있다면 많은 편이었고 그래서 애정 표현이 꾸준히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밤에는 피곤하다고 자는 경우도 참 많았거든요. 저에 대한 애정이 변하지 않았다는 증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살짝은 즐겼습니다. 임신을 시키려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피임 도구를 하지 않으려 하길래 제가 여러 차례 등짝을 후려펴주면서 겨우 피임 도구를 끼워 관계를 맺었고요. 회사에서 일 안 하고 하루 종일 야한 걸 보고 온 건지 완전히 혼자 미쳐서는 별 희한한 것들을 강요하면서 후끈한 짓들을 해냈는데 남편이 좀 적극적으로 변했다는 생각만 들었을 뿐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그러다 얼마 전 남편과 시댁 가는 길이었는데 누가 계속 또 전화를 하더라고요. 남편은 또 의도적으로 무시를 하면서 전화를 안 받고 있고요. 그러다가 차가 정지했을 때 그냥 무의식 중에 핸드폰을 한번 봤더니 거의 일 분가량을 그냥 아주 뭐 저리 도둑놈 마냥 안절부절을 못하더니 급기야 저를 딱 월드컵 경기장 앞에 월드컵 터널로 들어가기 직전에 그 택시도 잡기 힘든 그 거리에서 저를 그냥 세워주고 내리라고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아니 뭐 때문에 이러는지 말을 해줘야 제가 뭐 납득이라도 하고 차에서 내릴 텐데 그냥 무조건 빨리 내리라고 이 년 전은 욕까지 해더니 제가 겁에 질린 채 질색팔색을 하면서 차에서 내렸어요. 한참을 택시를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도 않아서 시댁 근처까지 가는 버스를 겨우 잡아타고는 혼자 걷다가 환승까지 해가지고 시댁을 가려다 기분이 너무 나빠서 도로 택시를 타고 집까지 돌아왔습니다. 집에 오니 남편은 없었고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고 결국 그날 이 인간은 집을 외박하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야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날이 주말이어서 망정이었지 평일에 이 지랄을 떨었으면 제가 출근하고 회사에서 열받아 있었을 생각을 하니 아찔해서 욕이 입턱까지 차오르더라고요. 겨우 남편을 보면서 무슨 일인지 제대로 설명을 하려고 다 이러니 남편은 저를 말도 없이 그냥 데리고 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저희가 도착한 곳은 웬 산부인과 병원이었습니다. 저요? 임신도 해본 적 없고 산부인과는 더더욱 와본 적도 없었는데 저를 데리고 여기 오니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뭐 요즘 임신하게 하려고 남자들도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받는 건가 싶어 정말 그 병원 안에 들어가는 순간까지도 전 상황 파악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남편이란 놈이 절 산후조리원으로 데려가대요? 그러더니 절 데리고 들어가려다 코로나로 가족 말고는 안 된다고 해서 빠꾸를 먹었는데 남편은 그냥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가족 말고는 못 들어간다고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 내 남편은 들어갔단 말이죠. 당신 거기서 뭐해? 하고 물어보니 남편은 잠깐만 기다리라더니 안에 들어가서 한참 있다가 웬 여자랑 나오대요? 내 남편이 웬 막 출산한 여자를 부축하면서 와이프인 제 앞으로 말이죠. 그리고 그 여자가 절 보며 한다는 말이 와이프분이세요? 라는 겁니다. 손발이 부들부들 떨리는 와중에 남편만 쳐다봤어요. 안 그럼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남편을 보면서 끝까지 남편 눈만 바라보며 물었어요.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나 왜 여기 있고 그 사람 누구냐며 여자를 밀쳐내고 남편을 끌고 오려고 하자 여자가 아! 하면서 오버액션을 하더니 옆에서 남편은 그러지 마. 내 아기 엄마야. 라며 세상에 이 여자가 글쎄 내 남편의 자식을 낳았다고 이실직고를 그제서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이 여자랑 그간 남편이 오랫동안 바람을 피워 임신을 시켜놓고 출산을 하니까 자기 새끼라며 어제는 조강지처를 도로 한가운데다 그냥 내리라고 차에서 쫓아내고는 지 혼자 지 새끼 태어나는 거 보려고 병원에 갔던 거더라고요. 그동안 저는 임신한 내연자랑 성관계를 못 가지니까 거기서 아쉬운 성욕을 채워보겠다고 저한테 야동에서나 볼 듯한 관계들을 요구하는 남편의 뜻에 따라 남편 성욕을 채워주고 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 새끼는 내연녀랑 하던 짓거리를 저한테서 욕구를 풀며 완전히 절 내연녀 대타 취급을 하며 가지고 놀더니 이제 완전히 지 새끼까지 낳아준 내연녀 따라 이혼이라도 하려는 듯이 저를 여기 산부인과에 데려온 겁니다. 그리고 이내, 이내 귀신같이 시부모님이 도착을 하셨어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그 내연녀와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면서 고생했다고 수고했다며 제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내연녀와 인사를 나누시는 겁니다. 그러더니 귀엽고 저를 보더니 한다는 말이 이제 다 알았겠네. 그럼 이제 정리를 하자. 라면서 이게 마치 분리수거를 하면 해결될 일이라는 듯 얘기를 나눠 끝을 보자고 하시는데 분하더라고요. 진짜 소름 끼치게 이 가족이 미워 죽겠더군요. 지랄 발광을 하면서 내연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순식간에 제 손에 뺨을 맞은 내연녀는 미동도 없었으나 옆에서 남편이 애 낳은 사람한테 무슨 짓이냐며 소리를 지르길래 그 새끼 정강이를 걷어차면서 주먹으로 뺨을 한 대 갈겼어요. 옆에서 절 말리라는 시어머니가 또 소리를 질러대길래 죽어! 하면서 시엄마 멱살을 잡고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러냐며 막 쥐고 흔들며 한참 발악을 했어요. 그때 밖에서 소란이 나니까 안에서 산모들이 심심했었는지 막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나오지는 못하고 그 유리문 안에서 뭔 일이냐며 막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저도 그 산모들이랑 눈이 맞춰지니 처음엔 너무 쪽팔리다가 도저히 이 연놈들이 애 낳고 잘 사는 꼴을 못 보겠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내 남편이 갑자기 절 여기 데려오더니 웬년을 소개시켜주며 자기 새끼 낳은 여자래요. 조강지처는 여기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상간녀 애 낳았다고 인사시키려 절 데려왔어요. 하면서 다시 한번 내 언니한테 달려들어 뺨따구를 때리고 머리카락을 뜯어잡고 막 난리를 피웠습니다. 그때 제가 사실 수적으로는 시부모님과 남편한테서 밀리고 있었는데 뒤에서 누군가가 나타났어요. 웬 건장이 생긴 남자 둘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산후조리원 입구에 도착을 하더니 아주 피는 못 속이는 것들 하면서 제 손 하나 잡고서 안아주고 있던 남편을 밀치는 겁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제 보니 이분들은 모두 다 저희 아주버님들이었습니다. 이제 보니 금실줬다고 생각했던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의 내연녀였다가 아들인 저희 남편을 낳고서 조강자리를 꿰찬 말 그대로 쌍년이었고요. 한마디로 남편은 그런 상간녀의 자식으로서 내연녀의 첫 자식으로서 이 집안에서 장남행세를 했던 것입니다. 이거 완전 그냥 쌍놈 새끼로 태어난 유전자였더라고요. 하필 시아버지가 늙어서 조강지처의 자식이 생각난 건지 아들이 애 낳았다고 조강지처한테 연락을 했다가 조강지처 되시는 저의 첫 번째 시어머니께서 아들들한테 내연남 새끼가 자식 본 것도 알아야 하냐며 하소연을 하셨고, 그 바람에 이 아주버님들이 열이 받아서는 찾아와 난동을 부리려다가 찾아와 보니 이 자식이 피는 못 속이는 건지 또 불륜을 저질러 애를 낳은 사실을 알고는 완전히 빡이 돌아서는 저 대신 저 도와주겠다고 제 편이 되어주신 겁니다. 아주 남편은 애 낳은 여자들이 우르르 보는 앞에서 형들한테 쥐어 터져가게 맞고 있고 시어머니는 뒤에서 지랄을 하는데 제가 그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기면서 너도 첩년이었냐? 그래서 네 같은 첩년 며느리 챙긴다고 나한테 그간 입도 뻥끗 안 한 거야?
하면서 질질 그 복도 한 구석을 계속 끌고 다녔고요. 내연녀는 도망간다고 산후조리원 안으로 들어가려는 거 제가 뒤에서 등짝을 발로 까버리니 문에 코를 박고 넘어지대요. 근데 너무 통쾌했던 게 안에 있는 여자들이 아무도 내연녀를 안 도와주는 겁니다. 그마저도 간호사분들은 직업이니까 어찌저찌 보듬어 안고 들어가는데 모세의 기적 마냥 거기 있던 여자들은 상간녀를 노려보며 길을 터줬어요. 다들 남편이 있다 보니 제가 남일 같지 않다는 생각을 하셨는지 입에서 막 벌써 욕이 튀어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들어가는 내연녀를 보며 눈물이 찔끔 나오더라고요. 그러자 앞에 서있던 여자 한 분이 저를 향해 여기선 우리한테 맡겨요 하고는 비장하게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전 그날 후 곧장 남편과 상간녀를 고소했고 고소하는 김에 상간녀 한 번 더 보고 지랄을 떨어주려 병원에 갔는데 역시나 제가 출입을 하지 못했으나 절 알아본 간호사분이 말씀하시더군요. 지금 병원 안에서 그 여자 왕따 당하고 난리라며 안에서 자식 이름까지 똑똑히 기억했다가 학교 가서 마주치면 학교에도 소문내고 평생 내연녀 자식이라고 꼬리표 따라다니게 만들 거라며 살벌하게 따돌림을 시키는 바람에 병원 분위기가 청소하는 아주머니까지 포함해 아주 난리 난리랍디다. 그 바람에 상간녀는 자식이 무슨 죄냐고 울다가 아무도 그 울음에 반응이 없자 이게 장난이 아닌가 보다 싶어서 지금 병원에다 조리원 환불해달라고 자기 당장 나가겠다고 또 한참을 울었다네요. 저야 뭐 소송하면서 남편한테 이혼 소송과 위자료 소송을 걸었고 상간녀와 시부모를 상대로 상간녀 위자료 소송에 절 기만한 사기죄까지 걸어버렸습니다. 이혼과 더불어 이것들 애 키우며 알콩달콩 사는 꼴 보기 싫다면서 남편 회사 쳐들어갔어요. 그간 회사 주변에서 마주치며 저를 보고 또 저희 결혼식에도 참석했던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서 아주 쉽게 회사 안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그냥 확 소장을 여러 개 복사해가지고 불쌍한 척하며 회사에 뿌렸습니다. 조강지처가 두 눈 멀쩡히 뜨고 있는데 갑자기 병원 데려가더니 상간녀가 지 자식을 낳았다고 고백을 했다며 어째 이런 인간이 회사에서 두 다리 뻗고 돈 벌고 다니면서 상간녀 자식을 키워야 하냐며 그 건물 앞에 서서 아예 피켓을 들려다가 그건 차마 저희 회사 사람들이 볼까봐 못하겠더라고요. 뭐 다행히도 회사 내의 소문은 워낙 발이 빠른지라 온 건물이 한동안 저희 남편과 제 스토리로 들썩였고 남편은 그로부터 무려 세 달을 그냥 뻔뻔하게 회사를 다녔지만 결국 사표를 쓰더군요. 애 생각에서 눈물 나는 부정으로 회사에서 돈 벌려고 했다가 그러다 지가 죽겠었던 것이죠. 저야 뭐 회사를 계속 다니면서도 남편 회사 사람들이 보면 아직 얼굴이 화끈거려 숨기는 하지만 남편이 그만두고 나서는 다들 저 응원하는 말하며 그 인간 그만뒀다고 소식을 전해준 덕분에 기분은 시원섭섭했습니다.
오래 만났어서 배신감이 상당했고 내 손으로 주먹 쳐가지고 정강이 내리치며 헤어지게 될 줄이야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남해는 뱃속에서 애를 낳을 줄도 몰랐고 그 뒤에서 형이란 분들이 나타나 제 편이 되어주실 줄은 더더욱 몰랐고요. 정말 반전 없는 인생이 없다지만 이틀 사이 이 정도로 많은 반전들을 폭풍처럼 겪고 난 후 저는 좀 더 단단한 사람이 된 것도 같아요. 위자료 받을 만큼 받으려고 변호사도 제대로 비싼 분으로 선임했고 들어보니 그 내연녀는 무슨 카페에서 매니저로 일하는 서른 먹은 여자라더군요. 그 후 저를 찾아와서 돈이 없으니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본인이 분명 잘못한 일인데 애가 생긴 바람에 어쩔 수 없었다며 애까지 데려와 제발 살려달라 사정을 하는데 그 돈마저도 없이 어떻게 불륜을 저지를 생각을 했냐며 아주 강큰 년이라고 저희 엄마가 소금을 한 바가지 뿌려서 쫓아냈어요. 같이 안겨있던 애는 무슨 죄겠냐마는 제가 지금 상간녀 애까지 배려해줄 만큼의 여유는 없는지라 옆에서 엄마 잘했다고 거들어주며 쫓아냈어요. 살다 살다 우리 남편처럼 깜짝 서프라이즈 해준 남자는 못 본 것 같습니다. 저보다 더한 서프라이즈 소식을 들어본 분 계세요? 전 지금도 자다가 이 새끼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요. 어디 한번 주기적으로 애가 자라서 새 학교 들어가고 새 친구 사귈 때마다 옆에서 내연녀라 공표를 해주며 지랄을 좀 떨어줄까 합니다. 앞으로 장기전이 될 저희 복수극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